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부가 사용 후 핵연료 처리에 대한 의견 수렴을 위해 재검토위원회를 지난 29일 공식 출범시켰습니다. 하지만 원전 지역 주변 주민들과 환경단체는 위원회 구성 과정에서 핵심 이해 당사자들이 빠졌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983년 첫 상업운전을 시작한 월성원전. 모두 4개의 원전에서 나온 사용후 핵연료를 임시 저장시설에 보관하는데 저장률이 91%를 넘어 오는 2021년 가득 차게 됩니다. 월성을 시작으로 한빛원전이 2026년, 고리원전 2027년, 한울원전이 2028년 임시 저장시설이 포화될 전망입니다. 정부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사용 후 핵연료의 영구 처리 방법 등을 논의할 재검토위원회를 공식 출범시켰습니다. 그동안 미흡했던 국민 여론을 다양하게 들어 정책에 반영하겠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국민들의 의견들을 수렴해서 고지류 방폐물을 어떻게 처리할 것에 대한 절차와 관리 방식에 대한 그런 의견을 구하게 되고 그걸 정부에 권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환경단체는 원전을 둘러싼 복잡한 갈등을 이해하지 못하는 인사들로 위원회가 구성됐고 이해 당사자가 논의에서 배제돼 제대로 된 공론화가 어렵다고 주장합니다.
원전 지역 주민 대표나 그다음에 환경단체 대표나 핵산업계 대표들, 그다음에 정부가 추천한 중립적 위원까지 다양한 이해 당사자들이 위원회에 들어와서 논의를 해야지 순항을 할 수 있다라고 보면 많은 갈등이 있겠지만 종착점으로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경주 월성원전 주변 주민들은 재검토위원회가 사용 후 핵연료 임시 저장시설 증설 등 주요 현안을 논의할 때 주민 참여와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해 당사인 지역 주민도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실행기구가 돼야 되고 그 외에 따로 충분한 의견 수렴이 거쳐야만이 이게 정부 정책에 이 정책에 반영이 될 수 있는 그런 길이 돼야 된다는 거죠.
원전 지역 주민들과 환경단체의 반발 속에 어렵게 출범한 사용 후 핵연료 정책관리 검토위원회가 앞으로 어떤 결론을 내릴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임재욱입니다.
경북교육청은 학생 중심의 교육활동 참여를 확대하기 위해 학생회 전용 공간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공간 구축은 학생과 교사 의견을 반영해 단순 회의 장소가 아닌 북카페처럼 머물고 싶은 공간, 구성원 간 소통의 장을 만든다는 구상입니다. 교육청은 이를 위해 건축 전문 교수 2명, 학교 관리자 5명, 업무 담당 장학사 2명으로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운영하고 올해 학생회 운영비 19억 원을 지원합니다.
자전거 사고가 5, 6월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질병관리본부가 지난 2012년부터 2017년까지 6년간 자전거 사고를 분석한 결과 전체 사고자 4만 6천여 명 가운데 31%가 야외 활동이 활발해지는 5월과 6월에 발생했습니다. 부상 부위는 머리 손상이 46%로 가장 많았는데 사고 발생 당시 헬멧 착용 비율은 4.6%에 그쳤습니다. 대구 기상지청은 8월 31일까지 경북 동해안 25개 주요 해수욕장 날씨를 알려주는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기상청 날씨 누리 홈페이지 테마 예보 속에 해수욕장 예보를 클릭하면 해수욕장의 단기, 중기 예보를 비롯해 수온과 파고, 밀물, 썰물 시각 등을 알 수 있습니다. 대구기상지청은 이른 더위에 동해안 해수욕장의 피서객이 몰릴 것으로 전망됨에 따라 날씨 정보 활용도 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경주 세계문화엑스포는 국가유공자와 군인, 경찰, 동반자에게도 유료 전시관에 무료로 입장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유료 전시관은 경주타워와 엑스포 기념관, 주라기 로드 등 4곳으로 경찰증이나 휴가증 등을 제시하면 됩니다. 경주 대릉원 등 사적지도 이달 한 달간 국가유공자와 참전 군인들에게 입장료를 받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MBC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